안 된다. 근데 제가 정가원 목사 님시 가서 도 얘기를 했고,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 왜 우리가 합해지는 것이 문제냐? 왜 지금 잘못합합하지 못하고 있는 거냐? 예, 문재인 최진은 똑같아요. 그런데 저쪽에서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건뭐냐면 과거를 묻지 마아라 과거를 묻지 말고, 이제 우리가 다 문재인 최진의 동조하는 사람, 모든 사람들이 다 모이자 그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요. 최신 못할 거예요. 그러나 과거에 탄핵 문제에 관해서 그냥 넘, 넘어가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뭐 그런 이유를 제가 댔어요 그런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만약에 문재인 정권이 넘어온다고 해도 다시 이것이 어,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사실 은 그때 위장 보수국파 62명이 탄핵에 동조해서 나라가 탄핵된 거 아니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된 거 아니냐? 그럼 이 62명이 이런, 이런 또 부류의 가짜 보수 우파들을 그냥, 그냥 넘어가서 그 사람들을 보수 우파라고 간주하고 우리가 만약에 우리, 저, 그, 저 문재인을 끌어 내린다고 하더라도 또다시 보수 우파의 위기가 생길 때 보수 우파, 우리 정직한 보수 우파를 잘 지킬 자신이 없는, 지킬 가능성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대한민국을 맡길 수가 없다. 왜? 다시 저쪽으로 넘어가면, 다시 저 빨간색으로 넘어가면 그야말로 공산화될 것이고 고려연방도 될 것이고 다시는 시장, 시장 경제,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 위대한 대한민국이 다시는 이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라 그런 아쉬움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사실 제가 드리고 싶은 꼭 드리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게 정의로운 사회라는 게 뭐냐, 이 말이에요. 왜? 아이 그놈들이 탄핵하고 대통령 끌어내리고 대통령을 저러 저지경으로 만들고 나라를 이 모양 이꼴로 만들어 놓고도 자기들이 다시 저쪽 좌파가 스스로 자기들이 잘못하고 또 우리 태국기 세력들이 이렇게 열심히 했을 때 지들도 애국 세력이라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세력이라고 해서 편승해가지고 다시 국회의원 해먹고 다시 정치로 복귀한다면 이건 정의로운 사회가 아니다. 자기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정말 정의로운 사회는 어떤 형태로든지 자기가 고해성사를 하든지 심판을 받든지 국민 앞에 양해를 구야든지 사과하든지 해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 사람들을 우리 같이 심을 압취하는 것이 정의로운 사회지. 그러면 젊은 사람들한테 뭘 얘기할 거냐? 내가 아무 옛날에 아무리 잘못했어도 그저 결과만 좋으면. 과정이 아무리 뭐 개판이어도 괜찮다. 그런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이말이 대통령을 탄핵해 놓고 만약에 보수 우파 우리가 문재인 끌어내리게 생겼는데 끌어내리면 그때 자기들이 독립운동한 것처럼 또다시 우리들도 여의도에 또 간다. 우리들도 또정치한다 우리도 그때 잘했다. 이건 정의로운 사회를 구현하지 못하는 것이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망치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앞으로 정치할 또 앞으로 젊은 사람들에게. 대한민국이 정의로운 사회라는 것을 얘기하지 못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꼭 처단해야 된다. 꼭 밝혀야 된다. 꼭 이것은 아니라고, 이것은 잘못됐다고, 틀렸다고 얘기해야만 우리 태극기세력이 합칠 수 있는 거고 그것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를 지키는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갈수 있다라고. 그리고 그것이 결국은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이 아, 이거 행복한 미래, 미래가 활짝 열리는 그런 대한민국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충성.